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썸머 이벤트 6월 6일 보상, 이거 접속부터 해가지고 출석 보상 있으니까 딱 6판 감독 모드만 돌려두시면 됩니다. 감독 모드만 이거 돌려두면 되니까 6판 하시고 이거 보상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다 받아보고 얼마 뜨는지 확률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 받았고요. 그럼 이제 얼마 뜨는지 보도록 할게요. 모두 받아주고요. 아, 그래도 10억 이상만 뜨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보상 꾸러미 이건 다 주는 거죠? 슈룩? 맛있다. 레벨 3 4천만원에서 2억, 레벨 2 CP 450, 레벨 1 선수팩. 오케이, 그럼 이거 레벨 1에서 나온 것부터 하나 까주고요. 아, 제발 10억만 먹어보자. 10억만. 욕심 안 바래. 티아고가 뭐 1000만원도 안 하니? 훈련코치. 사실 훈련코치는 크게 좋은 거 안 뜨지. 그냥 갈아야지. 얘는 나중에 어차피 에이전트로 가는 거고요. 일단은 이렇게 합쳐서 1억 정도 먹고, 선수팩 첼시 엠버서더 포함인데 토레스 이런 거 비싸지 않나? 모그 시즌 핸더슨 5천만원, 지금까지 1억 5천. 그냥 재료값인데 이거 재료 많이 싸지겠다. 강화데이 때 강화하기 좋겠네. 1억 아직까지 10억 갈 수 있으려나? 1억 아직 크게 못 넘었는데 2억, 지금까지 2억 정도 먹어주고요. BP까지 2억 6천, 4억 정도 지금까지. 이러면 잘하면 4억, 지금까지 4억 먹어주고 잘하면 10억 넘길 수 있겠다. BOE 나이스. 12억 정도 됐고요. 와, 저기서 이게 나쁘지 않다. 조르디 알바 사카 12억에 제발 금카 크레스포 아닌가? 마라도나구나. 마라도나인가 크레스포인가 헷갈렸네. 아쉽다. 아, 그래도 나쁘지 않네. 그래도 이거 먹은 거면 어딨어. 조르디 알바 먹은 거면 사실은 나쁘진 않지. 조르디 알바 먹어가지고 솔직히 나쁘지 않네요. 다음 강화데이 때 이거는 내가 강화하는데 사용해야겠다. 내가 재료로 쓰도록 하고, 저는 총 12억인가? 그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100억 이상 먹는 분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 구독자분 중에. 그리고 생방송 6월 7일 밤 11시에 생일 기념으로 생방송 시작하려고 하니까 제발 저 생일이니까 오셔서 채팅 좀 많이 쳐주세요. <laughs> 이제 채팅이 좀 많이 올라와야 생방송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랑 아프리카TV 두 군데서 생방송을 할 건데, 아프리카TV는 저번에 생방송을 켰는데 오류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요번에는 켰는데 또 오류가 있어서 만약에 생방송을 안 하고 있다 하시면 유튜브에 오셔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 오셔서 꼭 채팅 많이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가시면 이거 관련된 거 이제 글 적어놨으니까 투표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유바.